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육 장 칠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Second Kings chapter six verse seven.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네, 오늘 말씀은 엘리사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요단강에서 나무를 베고 있을 때 일어난 사건을 기록한 건데요. 그 제자 중 한 명이 나무를 베다가 도끼날을 물에 빠뜨린 거예요. 그 도끼는 사실 또 빌려온 거고요. 마음이 굉장히 불편했겠죠. 그것을 보고 엘리사가 그 도끼날이 떨어진 곳에 그 나뭇가지를 꺾어 물에 던져요. 그러자 도끼날이 그 나뭇가지를 따라 이제 떠오르게 된 거고요. 그때 엘리사가 제자에게 손을 뻗으라고 말해요. 그래서 도끼날을 잡으라고 말하죠. 제자는 그 엘리사의 말에 순종을 해서 도끼날을 손에 쥐게 됩니다. 그래서 도끼날이 물에 빠져서 이렇게 걱정하고 있을 때 그 제자는 엘리사의 말을 믿고 도끼날을 건지게 된 거죠. 그 내용이 오늘 열왕기하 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네, 첫 번째 줄부터 같이 볼게요. Lift it out, he said. 네, 여기서 he는 엘리사겠죠. 네, 엘리사는 참고로 영어로 어, Elisha라고 읽어요. 어, lift 하는 거는 들어 올리는 건데요. 여기서 it은 그 도끼날일 거고요. out은 밖으로예요. 어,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 같이 어, 제자가 손을 뻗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드러내라는 거예요. 밖으로 드러내라는 거죠. Then the man, 그래서 그 사람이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네, reach out hand 하면은 손을 뻗는 거예요. And took it. 그리고 그것을 집었습니다. 가져온 거죠. 그래서 오늘과 같은 성경 구절은 그 장면을 좀 상상하시면서 읽어보시면 암송을 하는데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그럼 한 줄씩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Lift it out, he sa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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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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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ook it. And took it. And took it. And took it. 네, 두 번째 줄 읽으실 때 이 the man은 이 the를 man으로 붙여서 읽어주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네, 영어는 빨리 읽는 게 중요한데요. 그 빨리 읽을 때 그 포인트를 잡아서 빨리 읽는 것도 중요해요. 음악으로 따지면 액센트라고 하죠. 어, 어떤 단어를 특정하게 액센트를 지켜서 읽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리듬도 있어요. 그래서 이 the man 같은 경우도 the man이라고 하지 않고 the man, the를 더 짧게 하죠. 그런 리듬도 있고요. 그리고 또 강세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빨리 읽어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빨리 읽는 것 자체가 힘드신 분들은 천천히 읽어주셔도 되고요. 네, 이번에는 전체 문장 속도 다르게 해서 저와 동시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아주 천천히 세 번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네, 조금 더 빨리 세 번 읽어볼게요. 시작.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네, 더 빨리 세 번 해볼게요. 시작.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네, 한 문장씩 암송해 보겠습니다. 그것을 드러내라. 그가 말했습니다. Lift it out, he said. 그 사람이 자신의 손을 뻗었습니다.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그리고 그것을 집었습니다. And took it. 네, 전체 문장 암송해 볼게요. 시작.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Lift it out, he said. Then the man reached out his hand and took it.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네, 오늘의 표현은 lift out입니다. Lift up 하면 위로 들어 올리다는 뜻이 되고요. Lift out 하면은 밖으로 드러내다, 밖으로 꺼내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예문으로 한번 같이 볼게요. In times of darkness. 직역을 하게 되면 어두운 시간이겠죠. 근데 이거 신앙적으로 표현하면 어려울 때, 뭐 시험 당할 때, 곤경에 처했을 때 다양하게 의역해 볼 수 있고요. Lift out your spirit. 당신의 영혼을 드러내십시오. To find God's light. 네, 하나님의 빛을 찾기 위해. 네, 오늘 문장 같은 경우는 직역보다 의역을 하는 게 조금 더 와닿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려운 시간에 하나님의 빛을 찾기 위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뭐 임재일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고요. 이 하나님의 빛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것을 찾기 위해 우리 영혼을 드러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영혼을 드러낸다는 거는 영혼을 드러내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찾을 수 있지만 우리의 그 솔직한 마음이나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을 밖으로 드러내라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 이렇게 드러내다 할 때 lift out이라는 표현 쓸 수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네, 오늘 퀴즈 내드릴게요. 염려를 드러내어 하나님의 보살핌에 맡기십시오. 네, 오늘 문장에는 주어가 없기 때문에 동사로 시작해요. 그래서 드러내다라는 표현을 먼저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단어들 사용해서 오늘 퀴즈도 영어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